마르다가 주도적으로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시고 들어갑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집으로, 마리아의 집으로 가신다는 게 아니었고 마르다가 영접하였습니다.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 주의 발 아래 앉아 대조를 이루고 있는 마르다의 행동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앉아있는 말씀을 경청하고 있는 마리아에 비하여 대조를 이루고 있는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만으로도 대조를 이루고 있는 그들의 성품, 성격, 특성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마르다는 동적이고 외적이고 사무적이고 외향적이며 육적입니다. 근데 마리아는 매우 정적입니다. 내적입니다. 원리적입니다. 영적이고 굉장히 정서적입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께 정중한 요청이 아니라 강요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르다를 미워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일이 많다는 게 마르다가 나쁜 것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마르다도 사랑하셨습니다. 혹시 오늘 본문을 갖고 예수님은 마르다는 미워하시고 마리아만 사랑하셨다, 잘못된 해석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마르다도 사랑하고 마리아도 사랑했습니다. 단지 마르다에게 예수님께 대하는 태도에 잘못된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많은 것으로 잘 준비하여 접대할 귀빈 손님으로 대하고 있는 마르다에게 그것보다는 내게 말씀을 주시는 분으로 예수님을 대하고 있는 마르다의 행동을 강조합니다. 분주하고 번잡하고 염려 근심하는 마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경청하고 있는 단순한 마리아의 모습. 마르다와 마리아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마리아도 마르다도 다 똑같이 중요한데 문제는 일을 하면서 마르다의 마음속에 분주함으로 불평스러운 마음과 원망스러운 마음, 동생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마음, 예수님께 시비를 거는 태도가 문제라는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제대로 대접하는데 반하여 마르다는 분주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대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섬기느라고 섬겨요. 그 마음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근데 때로 주님의 마음과 상관없는 섬김으로 오히려 주님을 더 힘들게 하는 섬김이 아닐까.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너무 여러 가지 일로 분주하게 돼요. 오직 한 가지 마음, 주님께 가졌던 마리아의 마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